10시 열린다?
길이 8시쯤 열린대요. 네. 저기 저 전봇대 그쪽으로 해갖고 열리나 봐. 얘네들 좀 봐. 아유, 너무 이뻐. 깨끗해가지고 목욕했나 봐. 저 건너편에 있는 섬이 측도입니다. 저 측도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곧 열립니다. 신기합니다. 바닷물이 갈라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빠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 선재도에서 측도로 들어가는 길이 하루에 두 번 열린답니다. 지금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후에 열리는 시간입니다. 8시 조금 넘으면, 저녁 8시 조금 넘으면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길의 윤곽이 조금씩 보이죠? 신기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선재도에 오시면 저녁 노을도 볼 수 있고요. 측도로 들어가는 길이 열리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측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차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길의 윤곽이 점점 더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선도 차량이 가려고 지금 사람들이 차에 탔습니다. 차량들이 지나가는, 차량들이 측도로 들어가는 모습도 찍을게요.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선재도에서 측도로 한번 들어가면 저 측도에서는 반드시 휴식을 취하게 되겠군요. 왜냐하면 하루에 두 번만 물길이 열리기 때문에 아침에 들어갔다 그러면 저녁에 나와야 되거든요. 휴식의 장소로 아주 최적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측도입니다. 안산에서 대부도로 와서 대부도에서 선재도로 와서 선재도에서 측도로 가는 겁니다.
가려고 차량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분들인데요. 측도로 지금 들어가려고 지금 차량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길의 윤곽이 점점 더 또렷해졌지요. 저게 지금 기둥들이 전봇대입니다. 여기서 선재도에서 측도로 전신주 이게 전봇대가 연결이 돼서 측도에 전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측도에 그 불빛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요. 보는 방향으로 왼쪽으로 보면 모래 해안가가 있네요. 저기는 해수욕장일 것 같습니다. 미루어 짐작입니다. 지금 오늘 무척 더웠는데요. 여기 오니까 지금 약간 춥습니다. 긴팔, 긴 바지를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서늘합니다. 기온이 아주 서늘합니다. 여기 한번 다시 오고 싶은 곳인데요. 측도 한번 이 다음에는 들어갔다가 오고 싶습니다. 아마 오늘 측도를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물길이 얼마만큼 열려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도 측도를 한번 들어갔다가 들어갈지 말지를 결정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선재도입니다. 선재도에서 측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차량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길이 완전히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길은 몇 시간 정도 열리나요?
3시간 8시, 5시서부터 8시까지 이렇게 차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내일 그 시간에 이렇게 저기 할 텐데요.
네.
그러니까 열리는 시간, 지금 열리면 8시 이후에 이제 열리면은 내일까지 이 시간까지 열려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내일은 하루 종일 열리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안에다 저기를 해놔가지고 펜션을 못 들어간다.
아, 네. 그러면 지금 들어갔다가 또 저녁에 바로 나올 수 있겠는데요?
네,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차량이 지금 물길이 열리는 곳까지 지금 들어가서 잠깐 멈춰 있습니다. 아직 덜 열렸거든요. 신기합니다.
먼저 선도 차량에 젊은 분이 차에서 내려서 뛰어오고 있습니다. 뭐 놓고 간 모양입니다. 젊은 분들이 좋습니다. 네. 아까 제가 뭘 여쭤봤더니 이야기도 참 잘해줬어요. 아, 뒤에 차량하고 같이 타고 들어가려고 뛰어왔다가 다시 가고 있네요. 네. 이제 차량들이 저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안에 펜션도 있다 합니다. 측도에 가면 펜션이 있다고 합니다. 물길이 열리는 시간 맞춰서 이렇게 차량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안쪽에서 측도에서 지금 차량 한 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 다 열린 것 같습니다. 측도에서 지금 차량 한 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들이 들어가고 또 나오고 있고 그런 모습이지요. 측도로 지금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바닥이 바닥 돌이 있어서요. 차가 좀 튀네요. 네. 신기합니다. 여기 동네 주민한테 여쭤보니까요. 이 시간, 저녁 이 시간쯤 8시쯤에서 물길이 열리면 6시간 동안 열려 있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8시부터 다시 6시간 열려 있고, 그렇게 이게 오전 8시에 열리고 오후 8시에 열리고, 길이 열리면서 열려 있는 시간은 6시간 동안 열려 있다고 합니다. 선재도에는 숙박시설도 있고요. 네. 휴식의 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뭘 주스시.
여기서 뭐 이렇게 주울 수도 있겠는데요. 길은요, 여기는 포장이 된 게 아니고 그냥 바닥 길입니다. 네, 바닥 길이고, 젊으신 분들은 지금 걸어서 지금 가고 있네요.
들어가는 길, 뭐 포장을 해놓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 바다 냄새가 진하게 납니다. 지금 이렇게 놓여 있는 거는요, 이거는 저건 지금 전봇대입니다. 네. 이 전봇대로 해서 선재도에서 측도로 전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측도의 불빛이 이쁘지요? 이게 지금 전기 공급 기둥이지요? 네. 바닷가에 지금 나가면 낙지 같은 거, 뭐 조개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카페도 있다고 광고가 있네요. 차가 이렇게 이 선재도에서 여기 측도에 막 진입하니까요. 차가 여기서는 좀 기다려줘야 됐네요. 네. 지금 나가는 차가 한 대 있어서 저희가 좀 기다려줬습니다. 선재도에 있는 카페가 있군요. 네. 어느 날 낮에 아침에 일찍 와서 선재도에서 이 측도를 한번 들어와서 구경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거 저쪽으로 가잖아.
아, 졸로 가네.
맞지?
선재도에서 측도로 들어올 때는 측도에 다 와서는 오른쪽으로 들어가고요. 나갈 때는 요 나가는 길하고 들어오는 길하고가 나눠져 있군요. 저희는 모르고 요 윗길로 왔는데요. 들어올 때는 아랫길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밤이라서 그냥 바닷길만 건너보고 다시 나갑니다. 선재도에서 측도 들어오는 길을 한번 건너봤습니다. 선재도에서 측도로 입도해봤습니다. 바닷물이 갈라지는 선재도와 측도를 한번 건너봤습니다. 측도에서 바라보는 선재도 풍경입니다.